그래서 우리가 생활해 나가면서 어, 어, 뭐 안 좋은 일도 많고, 뭐 서로 부딪히는 일도 많고, 미운 사람도 많고, 싫은 사람도 많고, 기분 나쁜 일도 많잖아요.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그렇게 나타나겠지만, 그거를 나타나는 현상만 보고 내가 기분 나쁘거나 내가 싫거나 내가 괴로워하거나 하는 거는, 그거는 자기 업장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거는 계속 윤회하는 과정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괴로움이, 괴로움의 그, 어, 한번 괴로우면 그 괴로움이 아까 아뢰야식에 저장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다음에 다시 기억, 기억이 날 거 아니야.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다시 화내는 일이 생기고, 다시 못마땅한 일이 생기고, 다시 싫은 사람이 생기고, 미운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불교는, 불교는 업장 소멸에 있어요. 목적이. 그걸 성불이라 그러고 해탈이라 그래요. 그 업장 소멸은 뭐냐? 감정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실, 좋고 싫은 감정이에요. 예. 자, 좋고 싫은 감정을 너무 표출하다 보면 그게 계속, 어, 즐겁고 괴롭고 즐겁고 괴롭고 하는 현상이 계속 일어나요. 어. 그리고 내가 보고 듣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러한 여러분이나 나나 지금 내가 보고 듣고 하는 이 대상, 이 현상, 이것은 그냥 연기적으로 그냥 돌아갈 뿐이야. 예. 그래서 뭐 봄이 됐다가 뭐 여름이 됐다가 가을이 됐다가 겨울이 됐다가 이 돌아갈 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봄은 요렇고 여름은 요렇고 가을은 이렇고 겨울은 이렇고 이렇게 규정지어서 내 감정을 얻는 것은 나단 말이에요. 나. 나의 업이란 말이에요. 예? 부부가 만났어. 결혼을 했어. 결혼을 했는 거 다 인연의 소치예요. 인연의 소치인데 거기에서 상대방의, 상대방을 통해서 내가 기분이 좋거나 즐겁거나 기쁘거나 또는 괴롭거나 고통스럽거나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그거는 각자의 몫이에요. 서로 싸우지만 하나는 둘이 이제 부부지간에 싸워. 그러면 둘 다 기분 나빠. 그러면 그거는 기분 나쁜 업이 각자 갖고 있다는 얘기고, 한 사람은 기분이 되게 나쁜데 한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은 자기 업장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은 기분 나쁜 업장을 나, 나오는 순간이죠. 기분 나쁜 업장이 그걸 그 기분 나쁜 업이 나타나는 시간을 시절 인연이라고 해요.